콜라. 여러분들 혹시 콜라 좋아하시나요? 뭐 저는 일반 콜라는 아니지만 제로 콜라는 꽤나 즐겨 마시는 편이며 아마 여러분들도 요즘에는 저와 마찬가지로 제로 콜라를 더 많이 마시는 추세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최근 이 제로음료에 대한 그런 뉴스가 돌아다니더라고요. 무슨 남성 기준 제로 콜라에 있는 어떤 물질이 남성의 알을 조사버린다는 식의 뉴스 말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과연 본 내용이 사실인가 뉴스에서 말한 실제 논문을 살펴보며 알아보자면, 자, 일단 뉴스에서 말한 그 논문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, 네, 별로 안 됐어요. Environmental Health Perspective, 환경보건 전망 이란 학술지에 게재된 Exposure to Sucralose and its Effects on 어쩌고 저쩌고, 그러니까 수크랄로스에 대한 노출이 알 손상 및 남성 불임에 미치는 영향, 뭐 대강 그런 이름의 논문인데, 일단 논문 내용을 보기에 앞서 먼저 수크랄로스가 뭔고 하면 그냥 쉽게 말해 설탕보다 훨씬 달달구리하지만 칼로리는 없는 그러한 합성 감미료로 뭐 아스파탐 정도는 많이들 들어보셨죠? 네, 얘랑 얼추 비슷한 느낌으로 받아들이면 될 겁니다. 무튼 그래서 이제 본 실험이 어떻게 진행됐는가 살펴보자면, 일단 쥐를 총 다섯 그룹으로 나눠 이 수크레 모시게 하는 놈을 영, 일 점 오, 십오, 사십오, 구십 밀리그램 per 킬로그램 per day로 대략 팔 주 동안 매일 먹인 후 알의 무게, 정자수, 호르몬 수치 등을 측정했다죠. 그 결과 알기 쉬운 것들 위주로 확인해 보자면 요 F 그리고 G 그래프는 각각 알 그리고 부관의 무게를 표현하는데 아무것도 주입을 안 했을 때와 달리 확실히 작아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죠. 이는 생식기관 기능에 잠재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특히 가장 낮은 용량 일 점 오 밀리그램이라는 상당히 낮은 용량에서도 유의미했다는 점이 중요할 테죠. 이어 다음 그림으로 요 A와 B 그림을 보면 이 A 그림 같은 경우 투여량에 따른 테스토스테론, 즉 남성 호르몬 수치를, 이 B 그림 같은 경우 엘에이치라는 남성 호르몬을 분비하게 하는 호르몬 수치를 뜻하는데 역시나 주입을 하는 순간 그 수치가 현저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다고, 이들의 감소는 이제 생식력 전반의 기능 저하 신호로 간주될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외에도 여러 그림들이 엄청실이 많긴 하나 이런 것들은 그림만 보고 뭔 소린가 싶게 이해하기 힘들 것 같아 이제 논문에서 말하고 있는 결과들과 함께 이어서 보자면, 논문에서 말하길 앞선 생쥐에게 직접 수크랄로스를 주입한 것뿐만 아니라 뭔 생쥐의 티엠 쓰리 그리고 티엠 포라는 세포에도 직접적으로 수크랄로스를 일, 십, 백, 천 그리고 만 마이크로몰까지 늘리며 이십사 시간, 사십팔 시간, 칠십이 시간 동안 노출시켜본 결과 높은 농도 및 긴 시간에 노출시킬수록 세포 생존율이 현저하게 낮더라 라고 말하는데, 뭐 그냥 쉽게 티엠 쓰리하고 티엠 포라는 생식이 중요한 세포가 수크랄로스한테 조 터지더라, 대강 그렇게 알면 되고, 이외에도 수크랄로스에 노출이 되면 정자에 안 좋은 알오에스라는 게 늘어남은 물론 에이씨 쓰리 비 투가 증가하고 피 식스 투가 감소함에 따라 autophagy, 즉 자가포식도 억제가 되며 티 원 알 쓰리 단백질 역시 감소해 어쩌고 저쩌고.
네, 그러니까 아무튼 진짜 아무튼 간에 수크랄로스가 알 및 생식에 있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. 물론 그럼 이걸 바로 인간에게도 적용 가능하냐 하면 그건 아니긴 합니다. 이게 아무래도 실험군이 생쥐로 뭐 인간과 유전자 유사도가 비슷하다 한들 대사 속도는 물론 호르몬 시스템의 반응도 전혀 다르며 논문에서도 직접 말하고 있듯 장기적인 영향이나 실제 사람의 반응을 확인하려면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으니 뭐 실제로도 이런 식으로 쥐에게는 문제가 있었지만 인간 기준으로 봤을 땐 문제가 아니었던 경우가 한둘이 아니기도 하거든요. 예컨대 아스파탐이나 알루미늄 화합물처럼 말입니다. 그러니 쥐 실험은 그냥 인간에게도 이럴 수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같은 중첩 의문문에 가까운 조기 경고를 말하는 거지 무조건 이렇다는 식의 결과는 아니라고. 그래서 결론은 뭐냐, 어차피 여러분들 제로콜라 겁나게들 드셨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앞선 그림들 보면 엄청 높은 용량이나 엄청 낮은 용량이나 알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친 건 똑같았죠. 별 높낮이 차이 없이. 네, 그러니 그냥 드신 거 맘 편히 드세요. 이게 인간에게도 영향을 미쳤다면 애진작에 영향을 미쳤을 거고, 아니라면 그냥 다행이네 하며 넘기면 될 테니 말입니다.